멀쩡한 저를 치매라 속여 가둔 며느리 이 서류 한 장으로 참교육했습니다. 저는 68세 시장에서 30년간 반찬 가게를 하며 두 아들 대학 보내고 결혼까지 시켰습니다. 그러다 3개월 전 계단에서 넘어져 고관절 골절 수술을 받았습니다. 큰 며느리가 재활 목적으로 요양원을 알아봐줬어요.
어머니, 푹 쉬고 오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휴대폰도 제가 갖고 있다 가져다 드릴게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맙던지 눈물이 났습니다. 착한 며느리 얻었다고 매일 감사했죠. 그런데 휴대폰은 3개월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3개월 만에 완전히 회복해서 면회온 며느리에게 말했습니다. 애야, 이제 걸을 수 있어. 퇴소하려고 하는데.
어머니, 집 정리가 안 됐어요. 조금만 더 계세요.
한 달을 기다렸는데 연락이 없었습니다. 답답해서 직접 요양원에 퇴소 신청을 했죠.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도 서류 처리가 안 됐습니다. 이상해서 담당 간호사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죠.
며느리님이 어머니 치매 증상이 있다고 하셔서 퇴소가 어려우실 것 같다고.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며느리를 믿었던 제가 바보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요양원 로비에 공중전화를 들어 둘째 아들에게 통장 확인을 부탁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다음 날 둘째 아들이 요양원으로 직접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어머니, 3개월간 매달 500만 원씩 빠져나갔어요. 형수님이 위임장 들고 가서 인출했대요. 요양원비는 150만 원인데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30년간 허리 한번 못 펴고 번 돈이었거든요. 분노에 당장 따지고 싶었지만 꼭 참았습니다. 변호사와 함께 인출 내역과 CCTV를 확보했어요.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 정상 소견서도 받아두었고요. 그리고 가족회의를 소집했죠. 며느리, 너 내 통장에서 빼간 1,500만 원 어디 썼어? 며느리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어제 받은 정밀검사 소견서다. 내 치매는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며느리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용서는 했지만 재산은 제가 직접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둘째도 믿지만 다시는 누구에게도 통장을 맡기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요양원 근처에 작은 원룸을 얻어 혼자 살기로 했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더니 직접 겪어보니 뼈저리게 느껴지더라고요. 자식이라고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내 노후는 내가 지켜야 해요. 그리고 부모님 계신 분들 자주 연락하고 직접 찾아뵈세요. 전화 한 통 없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효도는 말이 아니라 관심이에요. 저처럼 참교육 잘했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